시켰건만은 끝나면 어떻게 하라고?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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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렇게 해주면 막, 아, 내가 잘하는 줄 알고 이제 장구쇼 보여주잖아. 어, 어, 앵콜 한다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맞아, 안 맞아? 그럼 다 함께! 자, 진짜로 앵콜 세 번 시작! 오빠 거기 왜 안 하냐? 이? 그쪽 오빠만 해봐. 앵콜 세 번 시작. 너 어딜 쳐다봐? 오빠 얘기하는데. 그렇지. 앵콜. 그렇지. 그렇지. 아휴, 그러니까 같이 할 때 해야지. 혼자 하면 쪽팔리잖아. 그러니까 함께 묻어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나 장구 여기다가도 세팅해줘. 세팅해주고 제가 장구 보여드릴게. 거기 보면 내가 어 장구 치는 곡으로 줘라. 어 그걸로 제가 장구를 열심히 한번 쳐볼게요. 너무 감사해요. 아휴, 밥 먹었다. <laughs> 아유, 우리는 여기 자리 있을 때 앉으세요. 다리 아프신 어르신들은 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. 제가 이렇게 세 개 가지고 노래하면서 장구 치면서 펄쩍펄쩍 뛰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한번 보여줄 테니까 만약에 이거 끝나고 여러분들이 앵콜이 없다 그러면은 그만할라네. 이? 힘들어 죽겠는데 그 보여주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. 세 개 쳐놔봐. 얼마나 똥 빠져, 똥 빠져. 어, 노래하면서. 그죠? 앵콜 끝나면 내가 이렇게 여기서 딱 끝났어. 이렇게 딱. 에헤이, 그치. 박자 좀 잘 맞춰봐봐. 요거 빼라고요? 여기 바꾸라고? 오만 원짜리 바꾸라고? 아, 왜 자꾸 이쪽에 저기 거기 있네. <laughs> 어, 아이고, 아니 삥 뜯어 올라고 그런 게 보네. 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 아, 이렇게 삥도 뜯어다 주고. 아이고, 아니, 아이고 우리 아유 아가씨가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어, 이모한테 이렇게 용돈 주고 그래. 예, 여기 젤리 좀 하나 주라. 아유, 나 그냥 공짜로 받기가 힘드니까 미안해. 아이고 오빠 고마워요. 세상에. 어, 야, 이거 받아가. 이모가 주는 선물이야. 아이고 고마워라. 아이고 세상에. <laughs> 아니, 아니 마음들이 예, 아닌가 봐요. 이거 말고 딴 걸로 줘라. 자, 내가 끝났어. 박자 좀 맞추라니까. 앵콜, 앵콜, 앵콜 이렇게 하라고. 자, 다시 한번. 이, 야, 진짜 아, 교육시키기가 힘드네. 아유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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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이렇게 해줘야 열심히 할 맛이 돼 나잖아. 맞죠? 엄마 맞아 안 맞아? 맞아? 그러면 내가 열심히 장구 한번 멋들게 쳐볼게. 그러면 박수 많이 주세요. 자, 음악 큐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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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여기서 큐 소리가 셔터 시통지 않게 나오니까 안 틀어주네. 여기서 음악 잘 좀 맞춰줘요. 그렇게 해갖고 내 뭐 개미 똥구녕만 소리는 안 나는 소리를 해가지고 제가 틀어주겠냐고. 음악 가자. 이야 빨리 안 틀어주냐. 자 가자. 천수갑사 첩첩 들리나 휘파람 소리 내 맘은 울리나 시시베베 우는 저 님의 맘은 내는 춘천인데 아 님 그리워 님 그리워 보는구나. 아하 아하하 우는구나. 천수갑사 첩첩 길고 아이들 멀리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내 맘이 울리나 폭풍한 새 몰아치는 시정정 조를 떠나는 깊은 한산에 사이에 울랄까. 아하 님 그리워 님 그리워 보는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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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오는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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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참을 수가 없다. 가자! 박수! 정령천의 목소리 크며 절대 서럽던 아니라 내가 너 네가 만들 곳을 칠십대여 찾으리라. 생은 무엇인가, 삶은 무엇인가요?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. 이제는 저 넘어 해가 기울는 저 지나다 할 테니 내가 또 지금 내가 있는 곳 기쁨으로 밝히리라. 생은 무엇인가, 삶은 무엇인가요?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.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. 생각을 하지 말자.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 밤이 되리라. 천년 밤이 되리라.